안녕하세요, 노원개미입니다. 8월 16일 종목 브리핑이고요. 오늘 역시 장이 조금 지지부진한, 전반적으로 뭐 오른 것 같지만 지수는 보합 수준이고, 보시다시피 전일 대비 등락률 순위를 보면은 여기 글씨가 잘 안 보이실 것 같은, 작아서 이 정도로 해드려도 안 보일 것 같은데, 뭐 위쪽에 보면 박셀바이오, 메가엠디 1등, 박셀바이오 2등, 우선주 제외하면은 프로이천, 뭐 에스티큐브, 피코그램, 국전약품 뭐 이렇게 있는데 2등이 박셀바이오죠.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 계속 보셨던 종목 박셀바이오 2등, 피코그램 5등, 우선주 빼면은 피코그램 5등, 이 두 개만 하셨어도 수익은 충분히 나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종목을 버리지 말고 매매를 해야 되는 이유가 갔던 종목들이 계속 갑니다. 시장이 이렇게 특히 힘이 없을 때, 지지부진할 땐 특히 가고, 부동산 빨간불 드린 것처럼 오늘 아침에 시세 주고 날아갔죠. 이게 그 가격을 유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빨간불은 아침 단타는 scalping이라고 말씀드린 게 할 수는 있습니다. 할 수는 있는데 이거 하다가 박셀바이오, 피코그램 놓치면 엄청 아쉽죠. 그래서 원전 여기 있고, 바이오 하실 거면은 박셀바이오만 보라고 하고, 여기 맨날 코로나, 원숭이 두창 이제 얘기도 안 나오죠. 그래서 박셀바이오만 항상 말씀을 드렸었고, 코로나랑 뭐 이런 거는 줘도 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삼성 관련된 건 오늘 오르다가 말았고, 메타버스도 오늘 아예 이슈 자체가 없었습니다. 아무 종목도 안 올랐어요. 그리고 전기차도 오늘 약했고, 네옴시티 재건도 오늘 약했어요. 오늘 그냥 종목 자체가 그 교육 뉴스를 달면서 교육주들이 오르면서 아무 종목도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사실 교육주도 안 올랐으면은 오늘 오른 종목은 아무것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박셀바이오랑 피코그램은 저희 구독자분들이셨으면은 아셨을 거니까. 그래서 박셀바이오 박스권 그리실 줄만 아셔도 오늘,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눌림을 하시기보다는 이게 박스권이 이만큼 약하기 때문에 이 어제, 그러니까 금요일에 잡으신 게 아니시라면은 오늘은 돌파 매매를 하셨는 게 맞죠. 그 파동 여기 제가 그려놨잖아요. 이만한 사이즈 정확하게 이만큼 가는 겁니다. 이만한 사이즈, 앞에서도 이만큼 움직였고 요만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만큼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요거로 그려놔서 조금 이게 더 긴데 요만큼 가는 겁니다. 제 앞에 요만큼 그려놓고 이렇게 이렇게 본 거예요. 뭐 항상 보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종가도 이거 거의 비슷하게 갔고, 뭐 5분봉 뭐 짧게 보면은 이렇게 요만큼 갔다 다시 올라갔죠. 이런 거 개미털기인데 이런 거 속지 마세요. 여기도 이런 중간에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요렇게 짧게 보수적으로 매매하신 분들은 요렇게 요렇게 두 번 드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똑같잖아요.
똑같죠? 그래서 제가 그 구독자분들 중에서 뭐 5분봉 봐야 되냐, 3분봉 보냐, 60분 뭐 돌려서 보시길래 어떤 걸 보시냐 하는데, 그거는 지금 구독자분들 성향에 따라 달라요. 이게 짧게 대처를 하실 거면은 그냥 3분봉 보시고, 3분봉에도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요거 보시고, 박스권은 그래도 조금 길게 보시는 거 좋습니다. 최소 5분봉으로 보셔서, 이게 5분봉으로 보면은 박스가 요렇게 쳐지고 여기 갭 뜨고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러면은 여기 파동, 여기 파동 사이즈 비슷하고, 그래 여기 파동도 있으니까 얘는 이만큼 움직이는 애구나. 그럼 5분봉으로 이렇게 대처를 하는 겁니다. 이거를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1분봉은 전혀 안 본다고 말씀드렸죠. 볼 의미가 없고 가치도 없습니다. 그래서 15분봉으로 저는 이렇게 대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한 번에 먹는 겁니다. 이런 중간에 음봉 흔들리지 않습니다. 털리지 않아요. 오히려 저런 게 있으면 아, 누군가 시세를 조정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오히려 듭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 짧지 않죠? 12%입니다. 12% 쉽게 먹을 수 있었죠. 근데 요런 데서 이런 박스권, 짧은 박스권으로 이렇게 종가 베팅 하신 게 아니시라면은 이렇게 돌파로 하시는 게 맞았습니다. 돌파로 하시는 게 맞다기보다는 돌파로 하시는 게 당일날 보신 분들은 더 나으셨겠죠. 그리고 박셀바이오, 그리고 에스티큐브. 그러니까 오늘 이 면역항암제 관련된 종목들만 올렸어요. 이것도 미리 그려놨잖아요, 제가. 이게 이 앞에 그려져 있는 거는 제가 이미 이 앞에서 그려놓고 땡겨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그려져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죠? 정확한 사이즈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만한 아마 여기 박스권 구간을 이렇게 그어놓은 것 같은데 이거는 저도 기억이 잘 못해요. 박스권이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는 제가 이미 며칠 전부터 그려놓은 거예요. 여기 고점 돌파하면은 이만큼 홀딩해야지 이렇게 그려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내가 이 종목을 갑자기 뉴스를 보거나 갑자기 봤을 때도 쉽게 홀딩하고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추격 매매하지 않고. 내가 만약에 봤는데 여기 이만큼 올랐다 그러면은 여기서 사서 이만큼 대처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또 이만큼. 짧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해도 10%예요. 요만큼 박스권만 해도 15%입니다. 엄청 쉽게 15% 먹을 수 있어요. 에스티큐브 그리고 보로노이. 이거 그려져 있죠? 이렇게 박스권 그려놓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런 거는 이미 내가 봤을 때 여기까지 올라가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을 하기도 하고 가끔 핸드폰으로 보고 종목을 찾게 되면 이런 식으로 컴퓨터로 그려놓은 거를 매매를 하는데, 왜냐면 그 핸드폰으로 원격 하는 게 있어요. 컴퓨터로. 그래서 컴퓨터 화면을 보고 하는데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그려놓으면은 아, 내가 이쯤에 봤더라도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 박스권인데 요런 데서 눌림 잡아야지 하고 이만큼 먹는 겁니다. 이건 5%, 3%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엄청 쉽죠. 그리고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한 지 6월 달에 상장했기 때문에 얼마 안 됐어요. 딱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즘 신규 상장주가 강하죠.
근데 이거는 바이오라서 제가 오늘 장중에 언급은 안 드렸습니다. 그 피코그램도 그렇고 그 에이치와이티씨 이런 거는 제가 전기차기 때문에 장중에도 브리핑을 드린다. 바이오는 박셀바이오 하나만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이 오른 국전약품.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기로 하락을 하다가 오늘 쏜 거기 때문에 박스권을 내가 아무리 앞에서 그려놨다고 하더라도 좀 길어요. 이게 이렇게 짧은 박스가 나오다가 이거를 갭으로 띄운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5일에서 10일 정도 없으면은 시가매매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시가매매하고 버티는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어디까지 버티냐, 요 앞에 매물대 있으니까 최소 여기까지 4%, 5%, 3%밖에 안 되네요. 최소 여기까지 버티고 여기 이런 이 앞에 매물대 저항대가 있었던 자리까지 버텨보는 겁니다. 여기까지. 근데 이걸 시원하게 뚫어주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가다가 이 매물대가 있으면은 여기를 뚫어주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다가 이렇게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는 오늘 처음 이슈를 준 거기 때문에 뭐 앞에 이렇게 요런 걸 보고 반응하신 게 아니시라면은 잡기는 힘들었습니다. 돌파 매매 하신 게 아닌 이상은. 그리고 피코그램 엄청 쉬웠죠. 다 그려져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인스타에 타점 올렸던 것 같은데 여기까지 홀딩하고 있었고 오늘 올랐다가 빠지길래 여기서 조금 더 샀어요. 왜냐면 여기 박스권인데 여기를 지지를 해주길래 아 이거 이렇게 가겠구나, 아이고 이렇게 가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똑같죠, 파동 사이즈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눌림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일하고 있어서 저거는 못했고 엄청 쉽죠. 박스권 여기 있고 여기 이렇게 돌파를 해주니까 제가 9시 반까지는 그래도 장을 보니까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 파동 하나, 아이고 하나, 둘, 셋, 정확하게 10, 이거 뭐야, 여기 20%, 여기 17%, 여기 14%. 쉽게 먹을 수 있으면 쉽게, 엄청 쉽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그려놓은 겁니다. 엄청 쉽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출근하기 전에 여기다 분할 매도 같은 거 메모장에 써놓고 매도하는 겁니다. 보성파워텍 전업하시는 분들은 진짜 수익 내기 쉬울 거예요. 이거는 제가 주말에 관심 종목을 드렸는데 제가 관심 종목 드린 거를 적어도 이 박스권이랑 파동 정도는 그리신 분은 시가에 안 들어가도 되는 거를 아실 거죠. 오늘 구독자분 중에 한 명 이게 눌림으로 드셨더라고요. 아마 이렇게 박스권 저항, 지지 이렇게 그어놓고 여기 아마 박스, 이게 파동 그려놓으셨더라면은 여기가, 아, 여기 시가가 이만큼이네, 이거는 바로 빠지겠다 이 생각 하셨어야 돼요.
바로 빠져서 회복도 못하죠. 그러다가 이렇게 박스 상단에 이렇게 횡보를 해주다가 제가 항상 그리죠. 이렇게 했다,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 이렇게 간다고. 그래서 여기서 잡으셨으면은 이만한 파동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그려보면은 목표가를 다 채우지를 못했어요. 이만큼이기 때문에 너무 길게 그렸나? 여기 시가로 할게요. 시가로. 이 앞에 박스를 제가 방금 지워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파동이 여기서부터 나왔죠. 갭을 띄우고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아마 요 정도, 딱 요 정도라서 시가를 못 채웠다고 제가 그 1차 목표를 못 채우고 떨어졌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여기서부터 여기서까지 4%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아직 노원개미가 말한 대로 4% 정도 수익이 덜 났어. 그럼 나 여기서 시가로 따라잡아야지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시가 8%를 띄었고 3% 먹자고 8%를 버릴 수는 없잖아요. 8% 맞나? 3% 먹자고 8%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 하단까지 내려올 때까지 여기서 주었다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딱 터치를 했는데 조금 조금씩 1% 정도는 덜 내려오시더라도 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손절 1%로 나는 10%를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베팅을 하는 거고, 이거는 나 손절을 8%를 담보로 3% 먹어야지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댓글 달아주신 분은 아마 이렇게 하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는 게 100점입니다. 이렇게 안 하셨으면 한 70점 드릴게요. 그 눌림을 잡았다고 하셨으니까. 그리고 한화솔루션, 제가 한화솔루션을 같이 보는 이유는 SDN을 드렸는데 안 올랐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네옴시티 재건 원전 신재생 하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한 팀입니다. 원팀입니다. 코리아 팀 원팀입니다. 네옴시티 재건 다 신재생 친환경 바이오, 아니 바이오랜다. 그 신재생 친환경 smart factory smart city를 만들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네옴시티 재건 다 똑같은 한 팀입니다. 이제 원래는 각자 테마였지만 지금 한 팀으로 만났어요. 그래서 한화솔루션은 조금 싸졌어요. 이 박스권 그려놓은 파동 다 그려져 있잖아요. 이만큼만 먹는 거, 이만큼만. 이거 같은 경우 시가를 이 앞에를 뛰어넘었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하셨으면은 4% 정도 수익이 나셨겠죠. 이 앞에 다 그려져 있는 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끼워 맞추고 이런 것도 아니고 중간중간 보시면 제가 이거 정확하죠? 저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진짜 저도 처음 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화솔루션도 이렇게 움직였고, 그리고 오늘 이거는 제가 인스타에도 올려드렸는데 켐트로스 박스권 이렇게 있다가 제가 이런 하락 있잖아요. 이런 하락은 다 의미 없다고 바로 복귀해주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 보시면은 어디서 샀지? 여기서 샀나? 종가에 샀습니다. 종가에 사서 이렇게 판 것 같은데 5% 정도 수익. 여기까지 버텨보려다가 제가 지금 아침에 그 뭐야 에이치와이티씨랑 피코그램 뭐 이런 박셀바이오 너무 바빠가지고 이거는 그냥 이 박스권 하단에 내려올 때 걸어놨어요. 걸어놨다가 팔았습니다. 아, 여기서 팔았습니다. 걸어놨고 원래대로라면 이 위에서 해야 되는데 제가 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요거는 그냥 여기서 팔아버리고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와이티씨. 근데 이거 뭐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셔도 충분히 냈죠. 이것도 일요일 관심 종목 아니었나? 이것도 충분히 났죠. 에이치와이티씨 여기 그려져 있죠. 이만큼입니다. 이만큼. 이거는 아마 조금 짧게 급하게 오른 거니까 짧게 요만큼으로 제가 했던 것 같은데 요만큼 보고 이 박스권 상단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요만큼입니다. 12%. 엄청 쉽게 12% 났죠. 제가 그 아침에 그래서 이게 얘는 너무 빨리 움직이는 애라서 얘를 좀 보고 박셀바이오랑 이런 피코그램 이런 거 좀 보느냐고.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인스타 이런 거 다 올려드리기 때문에 바쁩니다. 그거 하면서도 이 정도 매매를 합니다. 엄청 쉬워서 그래요. 이 파동 그리는 거리만 익숙해지시면은. 프로이천도 오늘 처음 이슈를 줬지만 요 정도, 아, 얘는 거래대금이 엄청 없었네. 완전 바닥이죠. 이만한 파동을 준 박스권에서 이만한 파동을 주는 친구기 때문에 뭐 앞에 요런 파동 보셔도 되고 이런 파동 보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보수적으로 하실 분들, 아니면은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들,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매매를 할 수 있고, 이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들은 여기 눌림 타점에서 이런 식으로 보셔도 되시고, 박스권 하단에서 이거 보세요. 저도 처음 봤습니다. 정확하죠? 그러면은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들은 이 시가에서 매매를 만약에 하셨다고, 시가에서 돈 쏠리는 거 보고 매매를 하셨다고 하시면은 한 12% 정도 드셨겠네요. 12%. 그리고 눌리는 걸 보고 여기서 또 하셨으면은 15%. 그러면은 프로 2000으로만 27% 축하드립니다. 엄청 쉽죠? 엄청 쉽습니다. 저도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놀란 거예요. 신기해서. 이렇게 박스 하단 상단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신기하죠? 저도 신기합니다. 메가엠디. 그리고 오늘은 메가엠디나 이런 건데, 이런 거는 사실 박스권도 제대로 안 나타나죠. 이게 종목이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장기 하락, 이 장기 추세선 밑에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렇게 보면은 딱 정확하게 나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식으로 보면 오늘 상한가는 몰랐는데 이 정도는 갈 거라, 25% 정도는 갈 거를 예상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락이 막 더럽게 나오는 거는 일봉으로 보고 하시면 되시고, 이런 박스권이 얘를 어디로 박스권으로 해야 될지도 애매할 정도로 나왔죠. 이런 거는 이렇게 약하기 때문에 박스권도 이탈합니다. 근데 시세를 한번 주면은 이만한 파동이 너무 크다. 이만한 파동을 나오기 때문에 이런 파동 이 밑에는 하락 구간이기 때문에 이건 사실 박스권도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메가엠디를 봤다고 하면 이 짧은 파동 하나, 큰 파동 하나, 이런 식으로 두 개, 노원개미 파동, 쫄보 파동이 쫄보 파동, 이런 식으로 한번 먹었으면 8%, 긴 파동 야수의 심장 13%, 눌림 구간으로 계산하면은 여기서 눌렸잖아요. 아, 얘는 진짜 진짜 파동, 아, 이거는 뭐 아무튼 야수의 심장 파동으로 하신다고 하면은 요 정도 높이니까 요렇게 이제 13% 정도 쉽게 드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눌리는 거는, 여기서 눌리는 건 의미가 없어서 요 박스권을 이렇게 쉽게 돌파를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익절하는 거는 박스권을 뚫어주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공짜로 먹는 구간이긴 합니다. 켐트로스처럼. 얘는 원래 여기까지가 목표였는데 더 간 거예요. 개미들이 몰려서. 그러니까 여기 종가가 요 비슷하게 나오잖아요. 원래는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이거는 개미들과 함께 만든 세력도, 이 주가를 올리려고 하는 세력도 갑자기 계획을 변경했다던가 그런 식으로 나오는 파동입니다. 뭐 나머지도 교육주 보면은 ne능률, 이것도 장기 이평 밑에 있겠죠. 장기 이평 밑에 있는 것들은 더럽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런 건 보면 파동 계산할 것도 없고 박스권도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 박스권을 지금 와 더럽죠. 이렇게 앞에 거를 보고 그려주면 비슷하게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만큼 먹는 건데 이렇게 하시려면 차라리 하시지 말라고 해서 교육주는 제가 아예 다 바닥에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다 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 다 장기 이평 밑에 있죠. 241년선 밑에 있습니다. 241선. 그래서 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린. 그나마 얘는 박스가 좀 깨끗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박스만 해도 조금 깔끔한 걸 하셔야 돼요. 깔끔한 거 깨끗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앞에를 보면은 한번 이렇게 쏴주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만한 박스권, 여기 보면 고점 내려갔다 여기 저점, 이런 여기 고점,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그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 친구를 이 앞에서 고점 돌파로 잡으신 게 아니시라면은 여기 고점 돌파로 이렇게 빵 터트려서 이만큼 먹는 겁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6%. 짧지 않은데 짧죠. 짧지 않은데 짧다는 거는 우리 관심 종목 박셀바이오, 피코그램, 보성파워텍 이런 거는 10%를 쉽게 주는데 이런 거는 6% 한 번이잖아요. 다른 거 뭐 켐트로스도 그냥 낙주로 주어도 8%, HYCT 12%, 피코그램 뭐 20몇 퍼센트, 10% 두 번 주잖아요.
그런 거를 하시는 버릇을 들이셔야지 주도주에 대한 관점이 생깁니다. 이거는 차트가, 이것도 하락 바닥인데 아이비김영하고 이 YBM 넷이 그나마 NE 능률이랑 메가엠디보다 차트 깨끗합니다. 더럽기는 해요. 이거 보세요. 더럽잖아요. 이런 거 보면 완전 개미 무덤이기 때문에 이렇게 쌌다가 쭉 쌌다 쭉 이런 것만 보셔도 이 파동 계산하면 이렇게 고점인 거를 이제 아시겠죠? 감으로. 그러면은 이 친구는 짧으면 이만한 파동, 크면 이만한 파동이기 때문에 박스 하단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10% 공짜로 먹을 수 있고, 만약에 더 쏜다 그러면 여기까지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 하나 둘 셋 해서 이 파동 하나를 채워주죠. 뭐 제가 이거 처음 봅니다. 저 오늘 교육주 아이 거들떠도 안 봤기 때문에 이만큼 16%를 깔끔하게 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나마 아이비김영, YBM넷이 뭐 메가엠디나 NE 능률보다는 조금 더 깔끔해요. 조금 더. 뭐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깨끗하기 때문에 이렇게 와 왔다 갔다 거리는 게 없잖아요. 뭐 꼬리가 엄청 세긴 한데 여기 꼬리 달렸던 고점을 돌파해주기 때문에 아무튼 이것도 만약에 하셨으면은 숨 쉬지 않고 16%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잔파동에 흔들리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뭐 3분봉으로 봐도 여기 잠깐 흔들렸다가 쫙 쏴주잖아요. 털릴 구간이 없어요. 털릴 구간이. 1분봉으로 봐도 털릴 구간이 없죠. 박스권만 잘 그리실 줄 알면은 10%, 15% 버티는 거 쉽습니다. 버티는 게 아니고 당연히 저기가 목표가기 때문에 당연히 주는 거예요. 경남스틸도 얘 너무 많이 떴죠. 이것도 장기 이평 밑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경남스틸, 금강철, 얘는 거의 보합이 끝났던 것 같은데? 보합이 끝났죠. 근데 이거는 앞에 그나마 한번 시세를 줬기 때문에 계산할 파동이 있어요. 그때 한번 앞에서 알려드렸던 것 같은데, 왜냐면 요 앞에 파동으로 계산해서 요런 파동, 요런 박스권에서 이 파동을 계산을 했던 그 기억이 나요. 주말에 요만한 게 요만큼 나온다. 요만한 게 요만한 게 나와서 원래는 이만큼만 가는 거다. 근데 여기서 더 쏴줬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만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너무 숨쉬지 않고 올라가서 이 친구는 그래도 그나마 얘는 박스권을 이렇게라도 짧게나마 그릴 수 있기 때문에, 뭐 메가엠디나 이런 거는 박스권 그릴 거 자체도 없잖아요. 있죠. 아까 뭐야, 프로 2000이었나? 한번 처음 오른 거? 그런 거는 박스권을 그릴 것도 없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때 이 정도 수익은 낼 수는 있는데 4, 5%밖에 안 되니까 이런 거 하시지 마세요. 금강철강, 현대철강 똑같이 생겼죠. 파동 이만한 거라서 얘는 사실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었겠네요. 8%밖에 안 돼요 이거. 8% 먹을 바에는 차라리 피코그램이나 그런 거 하시는 게 낫죠.
그리고 뭐 다 나머지는 조금 조용했어서 뭐 관심 종목 드렸던 것 중에서도 오늘 뭐 오른 게 없던데, 유일로보틱스만 또 이게 박스권 상단 돌파해주다가 실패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주말에 아마 유일로보틱스 말씀드리면서 조금 애매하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박스 하단이랑 상단 중간에 있기 때문에 애매할 수도 있다. 아마 여기서 박스를 다시 위에서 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건 조금 더 지켜보시고, 휴림로봇도 여기 또 박스 상단에 이렇게 왔다 갔다 박스 상단으로 일단 올라왔어요. 종가를 잘 만들어줬습니다. 저는 이게 금요일날 사긴 했는데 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안 팔았습니다. 안 팔았기 때문에 관심 종목 드린 거예요. 어차피 제가 여기서 사봤자 지금 플러스 3%밖에 안 됐어요. 여기서부터 사봤자 3.2% 수수료 빼고 딱 3%거든요. 뭐 저 같은 경우엔 단자리를 잘 안 먹기 때문에 믿고 하셔도 됩니다. 뭐 선취매 할 돈도 없어요. 그만한 큰 돈도 없기 때문에 뭐 10억, 20억도 없었기 때문에. 아무튼 요 정도가 오늘 종목이고, 아무튼 관심 종목은 직접적으로 드린 건 아니지만 박셀바이오 피코그램은 이제 매매 오늘 주도주라고 보셨으면 쉽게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박스권은 몇 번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매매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관심 종목에서는 아쉽게 보성파워텍 하나밖에 없네요. 켐트로스도 수익을 내셨으면은 박스권에서 내실 수는 있었으니까. 아무튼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종목이 잘 움직였으면 좋겠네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